안녕하세요. 팽이 장난감 바다 곤충 티비입니다. 저는 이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리제트 바이트 콜러 나이트랑 이거 팽이고요. 그리고 또 이건 베이블레이드 팽이 말고 이거는 괴물입니다. 저가 괴물 창작품이 많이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셔서 제가 일단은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일단 팽이 먼저 소개할게요. 팽이가 제가 런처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돌리는 거고요. 이게 진짜 돌아갑니다. 그런데 문제 하나 내, 내겠습니다. 방어력 팽이가 어, 여러분들은 좋을까요? 아니면 공격력 팽이가 좋을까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또 드라이버는 꽤 그냥 돌지는 않습니다. 돌려볼까요? 잠깐만요. 배터리장을 가, 갖고 왔습니다. 돌려볼게요. 쓰리, 투, 원, 고! 아, 역시 베이블레이드에서는 잘 안 돼. 이렇게 판을 빼고 하겠습니다. 고, 슛! 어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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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요? 어때요? 신기하죠? 이건 방어력 팽이고, 이거는 공격력 팽이입니다. 공격력 팽이도 돌려보겠습니다. 이건데 제가 괴물 같아서 제가 이걸 괴생명체 팽이라고 부를 거예요. 그런 말 하지 않고 돌려보겠습니다. 오슛! 어때요? 아까보다는 얘가 잘 돌아요, 원래. 그래서 얘네들이 이런 팽이들이 이런 공격력 페이가 잘 돌아서 음, 저의 생각은 공격력 페이가 더 댓글이 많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오늘은 괴물을 보여줄 겁니다. 괴물이 유튜버 시청자님들이 이런 거 만들기가 어렵다고 계속 그러니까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 계속 그러는 거 아니지? 이렇게 괴물은 이렇게 형태로 생겼는데 봐봐요. 얘가 셀리드 키라노스라는 재생물체입니다. 얘는 여기 이 부분이 있죠? 여기에서 어, 죽은 사람의 피를 빨아먹거나 다른 피를 빨아먹습니다. 그리고 또 저를 손가락을 빨아먹을 수도 있죠. 그런데 손가락은 아니지? 크크크크. 손톱을 빨아먹을 수도 있죠. 얘가 뭐든지 잘 먹어가지고 그래서 그런 친구인데 크크크 이렇게 뭐 괴물이 약간 뭐 튀어나오고 뭐 엉망진창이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제가 또 레고로 표현했습니다. 그리고 뭐 뾰족뾰족하고 이렇게 둥글둥글하고 그리고 또 이렇게 뾰족뾰족하고 그리고 또 여기는 둥글둥글하고 여기도 뾰족뾰족하고 여기는 뾰족뾰족하고 여기도 뾰족뾰족하고 얘는 근데 뾰족뾰족 다 해서 얘가 먹이 사냥을 잘 할 것 같다고 유튜버 시청자 윤이 이런 것을 설명해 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말은 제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는 괴물 시간에 가볼 겁니다. 또, 또 괴물 시간이 나와요. 그리고 또, 또 있어요. 바로 이게 이거 에스씨피 마인크래프트처럼 생겼죠. 그 에스씨피 그런 거 뭐 그런 괴생물체처럼. 그런데 얘는 에스씨피가 아닙니다. 얘는 괴생물체입니다. 그러니까 괴생물체 박물관을 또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 다 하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얘네들이 이렇게 먹이를 주면 얘가 먹거든요. 근데 얘는 얘처럼 엄청 잘 먹습니다. 얘도. 그래서 얘는 뭐 특별한 특징이 없고, 그런데 꼬리도 있고 몸도 있고 발톱도 있고 얘가 뭐 다 있어요. 그래서 이거 괴물처럼 생겼지 않기도 하지만 얘는 괴물입니다. 이제 에스씨피 박물관을 소개하겠습니다. 뽐뽀로뽀 뽀뽀롬. 어때요? 약간 근데 이상하죠? 색깔이 있으니까 더 멋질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시청자분들이 있을 겁니다. 이걸 빼고 했습니다. 빼보면 여기에 쓰레기가 있어요. 쓰레기를 근데 진짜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쓰레기로 괴물을 만드는 거예요. 신기하죠? 신기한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잠깐만요.
구독자, 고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바이바이. See you again.